반갑습니다. 현명한 투자자가 되자 현투입니다. 오늘은 빠르게 고점에서 잡으셨던 분들 제가 대응할 수 있는 방법 안내 도와드릴 거고요. 제가 단기간에 급등할 만한 코인도 하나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손실 크신 분들은 영상 끝까지 참고하셔가지고 손실 만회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 알트들이 설거지 타이밍을 갖고 있는데 아직 매집만 하고 있고 이 상승을 못 시키고 있는 그런 코인을 하나 발견을 했습니다. 못해도 단기간에 사십 퍼센트 이상 수익률 한번 보고 있으니까 여유 있으시면 꼭 오늘 제가 소개해드리는 급등 코인 한번 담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깜짝 이벤트 선물 하나 준비했습니다. 영상 후반부에 제가 준비한 선물 있으니까 좋아요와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 오늘 이제 중요한 뉴스부터 한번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이 코인의 방향을 잡을 만한 뉴스가 있나 먼저 살펴볼 텐데, 시장이 전체적으로 하락임에도 불구하고 이 비트코인은 긍정적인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당연한 이야기지만 이 증시가 떨어지면은 대체자산인 코인의 가격이 오를 수밖에 없습니다. 현재 장기 펀드와 롱 포지션이 늘어나고 있다는 소식이 들려오고 있고요. 차트상으로는 계속해서 횡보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지만 결국은 담고 있는 사람들은 계속 담고 있다. 더 큰 상승을 기다리면서 물량을 추가로 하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왜 우리가 코인 거래로서 투자를 해야 되는지 말씀을 드리자면은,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나스닥과 같은 거래일로 말씀을 드리자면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지금 반년 정도 만에 두 배 가까이, 백 퍼센트 가까이 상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전 고점을 보시면은 아직도 고점 대비 올라갈 부분이 아직도 한참 남아있죠. 하지만 나스닥의 경우는 이전 고점을 아직 뚫지도 못했는데 다시 한번 하락의 추세로 접어들고 있습니다. 비트코인과 같은 기간을 보자더라도 약 한 삼십 퍼센트 정도밖에 상승을 못했고요. 그렇기 때문에 비트코인이 이 위험성도 크지만 그만큼 투자했을 때도 돌아오는 것이 많다. 예, 메리트가 크다. 그러니까 우리는 좋은 타점을 잡아서 이 진입하고 이 상승하고 있는 이 비트코인에 대해서 수익을 극대화시키는 방법들을 배우셔야 됩니다. 제가 수익을 어떻게 극대화시킬 수 있는지 부분은 영상에서 계속 설명해 드릴 테니까 계속해서 지켜봐 주시고요. 지금 비트코인이 연말에는 삼만 오천 달러를 넘을 것이다. 계속해서 큰 상승을 만들 것이라는 이런 뉴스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삼만 달러에서 계속해서 저항을 받으면서 위로 뚫지 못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연말에는 지금 삼만 오천 달러 이상으로 넘어갈 것이라는 긍정적인 모습이 보이고 있고요.
제가 오랫동안 매매를 하면서 항상 느낀 게 있는데, 지금 미국이 이 달러 패권을 놓치고 싶지 않아서 계속해서 코인을 이 증권형이다, 뭐 코인은 디지털 쓰레기다, 위험자산이다 라고 하면서 이렇게 계속해서 뉴스를 내면서 이 가격의 하락을 만들고 있습니다. 여기 자료 보시면 아시겠지만 미국에서 이 코인이 불확실한 종목이다, 불확실한 자산이라고 말하면서 한편으로는 계속해서 비트코인을 매집을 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보유량이 늘어나고 있는데, 자, 이성적으로 한번 생각해 보자면 정말 위험 자산이고 이 비트코인이 위험한 자산이어서 문제가 있다라면은 미국이 악재 뉴스를 내밀면서 제재하고 계속 가격을 떨어뜨릴 필요가 있겠습니까? 계속 악재를 이렇게 내밀면서 자기네들은 이렇게 비트코인을 계속해서 매집하려고 하는 겁니다. 여기 보시면 뭐 미국, 엘살바도르, 뭐 우크라이나 뭐 이렇게 많은 국가들이 지금 비트코인을 매집하고 있는 현황을 볼 수가 있는데, 이 엘살바도르 같은 경우는 비트코인을 이 국가 화폐로, 국가 화폐로 지정을 하겠다라는 이야기 때문에 당연히 비트코인 매집하고 있는 게 당연합니다. 근데 보시면은 이 미국이 어마어마한 차이로 이 보유량이 월등히 높습니다. 자, 그럼 우리는 이렇게 생각을 해야겠죠. 디지털 쓰레기다. 이 디지털 쓰레기라는 이 비트코인을 계속해서 견제하고 안 좋다라고 말을 하면서 비트코인이 이 달러에, 달러의 대체 수단이 될 거라는 거를 이제 미국도 인정을 하고 있는 겁니다. 계속 미국이 악재를 내밀면서 자기네들은 이렇게 보유량을 계속해서 늘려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미국은 악재를 내밀면서 계속해서 매집을 하고 있다라는 건데, 이건 투자를 전혀 모르는 사람도 명확하게 구분이 되는 장기적인 호재인 겁니다. 지금 미국 국채가 계속해서 이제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어, 뉴욕 증시는 하락 추세에 접어들고 있고, 이 안전자산인 미국 국채가 오르고 있습니다. 기사 보시면 올 들어 삼 퍼센트 중반까지 떨어졌던 미국 십 년 만기 국채 금리가 다시 연 사 퍼센트대까지 올라서 지금 고공비행하고 있고요. 미국 중앙은행의 강도 높은 긴축에도 이 미국 경제가 예상보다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또한 일본은행의 통화 완화 정책 축소, 미국 국채 발행 물량 확대 등 이 국채 금리를 밀어올리는 요인들이 계속해서 작용을 하고 있고요. 베어 스티프닝이 시작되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어, 이게 뭐냐면 이 단기, 단기 국채는 지금 하락을 하고 있는데 장기 국채는 지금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역으로 설명하자면은 단기적인 관점으로 봤었을 때는 이 연준이 금리 인상을 통해서 물가를 잡으려고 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아직 소강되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봤었을 때는 경제가 안 좋아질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단기 국채가 떨어지는 거고, 하지만 이것들을 잡게 되면은 금리를 통해서 인플레이션을 잡게 되면은 장기적으로 봤었을 때는 다시 성장할 수밖에 없다라는 생각으로 이 베어 스티프닝이 진행이 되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환율도 강세를 이루고 있습니다. 일 점 팔 원 오른 천삼백십칠 점 오 원으로 예, 출발을 했고요. 환율이 강세를 보이면은 이, 이 대체 안전자산인 코인들의 랠리가 시작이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하지만 아직 큰 폭은 아니기 때문에 예, 큰 무빙은 보이고 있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미국에서 가장 큰 결제 수단인 이 페이팔에서 스테이블 코인을 출시를 했습니다. 아직까지는 전체 시장 분위기가 그렇게 좋지는 않아서 예, 크게 반영은 안 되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는데, 이 페이팔 자체가 공영기업이기 때문에 이 큰 기업에서 스테이블 코인을 출시를 한다는 것은 장기적으로 봤었을 때 암호화폐 시장 성장에 큰 기여를 할 겁니다. 예, 좋은 소식은 맞고요. 비트코인 이티에프도 지금 승인이 나게 되면은 큰 상승이 올 가능성이 큰데, 지금 빠르면 뭐 반년 안에, 반년 안에 뭐 승인이 날 것이다, 뭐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뭐 그때까지는 큰 움직임을 보이고 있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단기적으로 접근하셔가지고 예, 빠르게 수익 만드셔야 되겠습니다. 아, 그리고 지금 업비트 칠월 거래량이 글로벌 이 위가 되었습니다. 예, 그만큼 많은 투자자분들이 참여를 하고 있다는 이야기인데, 빠르게 불장 한번 다시 와줬으면 좋겠습니다. 이 코인 반감기가 한번 오면은 상승장이 반드시 옵니다. 예, 제가 십 년 가까이 코인 공부를 하고 있어서 잘 아는데, 이렇게 시장에서 좀 외면받고 있을 때 우리는 수익을 좀 많이 많이 만들어 놓지 않으면 안 됩니다. 예, 불장이 왔을 때 우리는 큰 수익을 만들려면은 예, 총알을 많이 준비해야겠죠. 오늘도 잘못된 타점으로 고점에서 진입하셔가지고 손실 보고 계시는 분들, 예, 고통받고 계시는 분들, 제가 전략적으로 빠져나올 수 있는 방법 안내 도와드릴 거고요. 저는 이 제 감으로만 이 분석하지 않지 않습니까? 예, 제가 구독자님에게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는 이 신호탐색기, 이 신호탐색기로 통해서 정확하게 분석한 다음에 다시 한번 어떤 식으로 대응해야 되는지 예, 제가 철저히 분석해가지고 알려드리고 있고요. 혹시라도 고점에서 잡으셔가지고 손실이 크신 분들은 예, 빠르게 대응이 필요하실 겁니다. 제 영상 댓글로 매수 평단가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하는 대로 빠르게 분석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바로바로 대응하시고요. 제가 개발한 프로그램, 이 무료로 배포해드리고 있는 이 프로그램은 예, 편하게 받으셔서 잘 활용하시면 됩니다. 충분히 수익 만들 수 있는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예, 무료로 꼭 받아가시고요. 프로그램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방법은 영상 후반부에 기재해 놓았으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그러면은 일단은 에이다코인 한번 살펴볼 텐데, 현재 삼백구십삼 원으로 마이너스 영 점 이오 퍼센트 정도 나오고 있네요. 일 포인트 정도 빠지고 있는데, 거래량이라든지 거래대금이 지금 뭐 무시무시할 정도로 아무것도 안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한번 상승시켰다가 지금 하락시키고서 다시 한번 또 지금 박스권 계속 그리고 있는데, 제가 이렇게 상승했었을 때는 제 프로그램으로 나오는 신호로 정확하게 단기적 접근하셔가지고 단타로 수익 만드셔라고 말씀을 드렸죠. 제 프로그램 이용하시는 분들은 단타로 수익 많이 얻으실 거라고 생각을 드는데, 이렇게 고점에서 잡으셨던 분들도 지금 많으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아, 이렇게 고점에서 잡으셨던 분들은 현실적으로 지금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이 대응 방법이 가장 중요할 것 같은데, 예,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예, 저 현투랑 같이 공부하면서 예, 수익 만들면은 예, 충분히 수익으로 나오면서 예, 물타기 구간 잘 잡고 빠져나올 수 있으니까, 혹시라도 이 고점에 잡으셨던 분들은 지금 영상 댓글로 해당 평단가 남겨주시면은 제가 물타기 구간과 그리고 어떻게 빠져나오면서 수익을 만들 수 있는지 그런 부분 제가 정확하게 분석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댓글로 꼭 평단가 남겨주시고요. 앞으로 이제 에이다코인 계속해서 공부할 텐데, 제가 어떤 식으로 공부를 하고 어떤 식으로 투자를 해야지만 이 코인으로 수익을 내고 짤짤하게 돈을 벌 수 있는지 그 부분을 제가 잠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수익 나는 방법 알려드리기 전에 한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이 빅데이터를 전공을 하고 프로그램 개발자로 일한 지가 이십 년 가까이 됩니다. 제가 제공해드리는 것은 백 퍼센트 무료로 제가 재능 기부를 해드리고 있는데, 보시면 유튜브에서 버는 돈이 천만 원이 넘습니다. 여러분들한테 뭐 가입비나 뭐 리딩비 이런 거 뭐 프로그램 팔아서 돈 벌 필요가 없습니다. 지금 구독자 수가 삼만 명 정도가 되는데 예, 이렇게 수익이 많이 나옵니다. 구독자 수가 더 늘어나면 저는 더 큰 수익을 받겠죠. 예, 그렇기 때문에 저는 채널 키워서 더 많은 유튜브 광고 수익을 노리고 있기 때문에 유료로 전환할 생각 전혀 없습니다. 제가 무료로 수익 나게 해드리면서 저도 돈 많이 벌고 유튜브에서 광고 수익 더 많이 받으면 되기 때문에 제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제 채널 성장할 수 있게 꼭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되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제가 오랫동안 유튜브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큰 수익 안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코인 하시면서 수익 잘 안 나시는 분들 집중하셔야 됩니다. 어, 이 채널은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과 소통하는 제 개인 채널입니다. 지금 시작한 지 반년 정도 됐는데 약 삼만 명 가까이 구독해 주시고 계시는데 다들 감사드리고요. 어, 제가 수익을 잘 내어드리는 만큼 우리 구독자님들도 열심히 제 영상 봐주시면서 예, 같이 소통해서 너무나도 고맙습니다. 이게 코인이라는 게 이십사 시간 동안 장이 열려 있다 보니 정보가 조금이라도 늦으면 예, 큰 수익을 못 얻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어디까지 상승을 할지 이 매도 타점 잡는 것도 너무 어렵지 않습니까? 제가 꾸준하게 우리 구독자님들이랑 소통하면서 이렇게 한 번씩 급상승하는 것들 영상 찍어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럼 영상 한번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리퍼리움이, 리퍼리움이 지금 재단에서 물량을 받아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현재가가 팔 점 칠 원 정도가 나오는데 제가 보내드렸던 이 엠엠팀, 엠엠팀 수급 보고서 다들 확인하셨죠? 제가 보내드린 보고서에 적혀있는 대로 지금 움직이고 있다. 얘네가 자기네들 손실분을 만회시키려면 물량 자체가 삼백억 가까이가 들어와야 되는 건데 지금 리퍼리움 같은 경우는 시총이 천억밖에 안 됩니다. 예, 시총의 거의 삼십 퍼센트 가까이가 들어와야 되는 상황이다, 이 말입니다. 자, 그럼 우리가 늦더라도 이 십 원, 이 십 원 이하로만 잡으시면은 충분히 수익 만들 수 있습니다. 제가 봤었을 때 최소 이십오 원까지는 갈 거고요. 백오십 퍼센트 정도 수익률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시장에 참여자가 더 많으면 그 윗 저항대인 삼십 원까지도 충분히 뚫을 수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제가 칠월 이십육일에 올려드렸던 영상입니다. 보시면 정확하게 날짜도 나와 있고요. 이 현투가, 현투가 추천해준다고 나와 있습니다. 지금 조회수가 한 팔천 회 정도 나오는데 좋아요 개수가 한 구백팔십칠 명 정도인 거 보니까 저를 믿고 진입하셔서 수익 얻으신 분들이 약 한 천 명 정도 되셨겠네요. 자, 그럼 제가 추천해드렸던 이 코인, 예, 차트 한번 볼까요? 제가 영상 올린 날이 이날이었죠. 이날 거래량 심상치 않게 이상하게 들어오는 걸 확인하고서 바로 이거 상승을 하겠다라고 해서 영상에서 제가 추천을 해드렸는데 지금 삼 일 연속 상승하면서 거의 이백 퍼센트 넘게 상승을 했습니다. 가격도 정확하게 이십오 원에서 저항 한번 받고 다시 한번 삼십 원 뚫으려다가 못 뚫고 다시 또 하락의 추세로 변했는데 보고서에 나와 있는 가격대보다 이미 절반 가까이 떨어졌기 때문에 지금 코인 수급팀은 이미 수익 얻고 나갔습니다. 예, 정확하게 보고에서 올린 것처럼 시세 만들고 나갔다라는 겁니다. 제가 여러분 대신해서 공부하고 분석하고 또 좋은 종목 있으면은 이렇게 영상으로도 추천도 해드리지 않습니까? 예, 같이 공부하면서 수익 만들면 됩니다. 제가 분석해서 말씀드린 것과 여러분들의 생각이 일맥상통하면 당연히 수익 만들지 않겠습니까? 제 채널은 저희 구독자님들에게만 예, 오픈하고 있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하고 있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이 소통하는 채널 받고 싶으시면 지금 상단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칠육사삼 사오팔육 번호로 칠육사삼 사오팔육 번호로 코인 채널 구독이라고 메시지 보내주시면 됩니다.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면은 해당 링크 보내드릴 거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예, 비용 드는 거 전혀 없습니다. 여러분이 제 채널 계속해서 봐주시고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은 유튜브에서 광고 수익이 꽤나 쏠쏠하게 들어옵니다. 여러분들한테 수고비 안 받아도 될 정도이기 때문에 예, 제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아, 그리고 제가 문자 메시지 확인하는 대로 보내드리는데 이 양이 좀 어마어마합니다. 그래서 간혹 누락되고 하는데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고 나는 조금 빠른 수익을 원하신다 하시면은 제 채널 링크 빨리 받을 수 있게 이분들처럼 이런 식으로 핸드폰 번호 뒷자리 네 자리와 예, 구독 완료했다라고 이렇게 댓글 남겨주시면 되고요. 주위에 투자를 하고 계시는 지인분들, 예, 지인분들한테도 제 채널 알려주시면서 이 번호로 채널 구독이라고 문자 메시지 보내달라 하시면 예, 채널 링크 남들보다 빨리 받아볼 수 있으니까 빠르게 받아보셔서 큰 수익 만드시고요. 구독자님들, 저와 약속 하나 하는 겁니다. 제가 대신 공부하고 뭐 분석하고 이런 거 다 할 테니까 우리 구독자님들 꼭 구독과 예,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나는 단기적으로 조금 수익이 필요합니다. 예, 좀 손실이 큰데 이거 좀 도와주세요 하시는 분들은 제가 영상 후반부에 제가 개발한 이 매매법과 이 코인 수급팀이 올리고 있는 이 보고서 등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습니다. 꼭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잘 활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쓰는 매매법은 천만 원 정도 운영하시거나 아니면 그 이하 작게 운영하시는 분들에게 통용되는 매매법이고요. 제가 개발해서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는 이 에이아이 프로그램이 있는데 거기서 나오는 신호로 매매를 하고 있고, 아무래도 세력들의 패턴을 보고서 진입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자금이 크면 클수록 담을 수 있는 이 물량이 작아집니다. 예, 그래서 제 매매법을 사용하시는 분들 중에 뭐 자금이 천만 원 이상 크신 분들은 한 종목에 몰빵해서 들어가지 마시고 여러 신호 분할해서 예, 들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만의 매매법은 영상에서 계속 설명해 드릴 건데, 나는 바쁘다, 그냥 내가 가지고 있는 거 매도 언제 해야 하는지, 그리고 지금 물렸는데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그것만 궁금하다 하시면 지금 나오는 번호 공일공 칠육사삼 사오팔육 번호로 종목명과 이 평단가를 보내주시면 제 프로그램에서 확인하고 적정 매수가와 매도가, 그리고 물타기 구간 분석해서 문자 메시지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제가 만든 급등신호 탐지기입니다. 제 채널 구독해주신 분들에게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고요. 저는 뭐 프로그램 팔아서 돈 벌 생각 없습니다. 예, 그냥 제 전공 살려서 유튜브 채널 키우고 유튜브에서 광고 수익 받으려고 하는 거니까 꼭 구독 눌러주시고 무료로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보시다시피 매초 단위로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러다 급등 코인이 잡히면 이렇게 급등 코인 알람이 뜹니다. 어떤 종목이 이 가격 부근에서 들어가면 기대 수익이 이 정도 나온다라고 해서 예, 이십사 시간 동안 감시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신호를 보고서 매매를 했기 때문에 예, 천만 원 정도 투자해서 오백만 원 넘게 예, 큰 수익 만들었고요. 단타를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제 프로그램 신호 보고 단타 치시면 되시겠습니다. 프로그램 필요하신 분들은 제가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 꼭 구독 눌러주시고 상단의 번호 공일공 칠육사삼 사오팔육 번호로 구독 완료라고 문자 하나만 딱 보내주십시오. 그럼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좋은 신호가 잡혀서 예, 말 나온 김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 신호에서 잡은 건데 이 아홉 시경에 전 프로토콜 진입하라고 나와 있고요. 기대 수익률 십 퍼센트 그리고 안전 진입 가격 팔백오십 원 이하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게 과거의 매집 구간이라든지 거래량 급증 패턴을 지금 포착을 한 건데 어느 정도 올랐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 현재 지금 구백 원 정도, 예, 한 십 퍼센트까지 상승을 했었네요. 기대 수익률이 정확하게 맞아 들어갔고요. 진입 가격도 팔백오십 원 이하였기 때문에 지금 해당 구간에서 신호 잡아가지고 거래량이라든지 거래대금 이전과 전혀 다른 것들을 포착해가지고 들어가기 때문에 이렇게 짧게 수익을 만들고 나옵니다. 욕심만 부리지 않는다면 충분히 수익 만들고 나올 수 있는 프로그램이니까 단타 좋아하시는 분들, 단타 좋아하시는 분들은 제 프로그램 잘 활용하셔가지고 수익 많이 만들어 보시고요. 어, 나는 뭐 일을 하고 있다, 뭐 바쁘다, 하루 종일 신호 보면서 매매할 자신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 장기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종목이 있습니다. 제가 오랫동안 매매하면서 이런 보고서가 나오면 항상 몇백 프로 상승했던 거를 알기 때문에 지금도 유심히 지켜보고 있고요. 해당 보고서는 코인을 관리하는 엠엠팀에서 올린 보고서 자료입니다. 얘네들은 이런 보고서를 올리지 않고 매수를 해서 가격을 끌어올리면 그건 시세 조작이 되기 때문에 항상 이런 보고서를 올리고 매수를 하기 시작하고요. 정보가 빠른 분들은 해당 보고서 받아서 벌써부터 매집하고 있으십니다. 예, 진입해야 되는 가격도 나와 있고요. 얼마에 이익 실현할 것이다 라는 것도 나와 있기 때문에 예, 발빠르게 대처가 가능합니다. 해당 보고서 받고 싶으신 분들은 상단의 번호로 보고서라고 보내주시면 안내 도와드릴 거고요. 우리 구독자님들에게만 제공되는 특별 서비스이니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꼭 구독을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서 추가로 자동매매 프로그램도 개발을 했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채널 구독해주신 분들에게 백 퍼센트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고요. 만들게 된 계기가 제가 만든 프로그램보다 못하는데 시중에서 이런 걸 천만 원 가까이 팔고 있더라고요. 물론 사업 영위 때문에 이런 프로그램 비싸게 파는 거 이해가 됩니다. 하지만 저 같은 개발자들은 이런 프로그램 정말 딱 일주일만 고생하면 예, 만듭니다. 이런 거 괜히 돈 주고 사지 마시고요. 차라리 그 돈으로 시드머니 늘려서 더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프로그램 구독 방법은 간단합니다. 시작 버튼 누르면 알아서 사고팔고를 하고요. 저만의 노하우로 만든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정말 좋은 구간 들어가서 수익 만들면서 계속해서 잔고를 늘려갑니다. 공격적으로 설정할 수도 있고 안정적으로 설정할 수도 있는데 프로그램에서 어차피 알아서 들어가기 때문에 내가 빠르게 돈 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공격적으로 설정하셔서 수익 만드시면 됩니다. 우리는 보통 이미 급등하고서 들어갑니다. 하지만 제 프로그램들은 그런 것들을 감지를 해서 미리 들어가서 빠르게 수익 만들기 때문에 매매 속도가 높습니다. 누적되는 수익이 눈에 보일 만큼 빠르니까 구독 눌러주시고 상단의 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어, 솔직히 우리가 뭐 몇십억씩 운영하는 것도 아니고 코인 투자를 해서 엄청난 부자가 되어야지 뭐 이렇게 하시는데 몇천만 원 가지고 투자하면서 어떻게 서울에서 집을 사고 예, 벤츠를 탑니까? 예, 단기간에 절대 어렵고요. 맨날 유튜버들이 몇백 프로 올라갈 종목입니다. 뭐 이 종목 무조건 사셔야 됩니다. 이런 거 보시면서 아까운 시간 낭비하지 마시고요. 몇만 원을 벌더라도 꾸준하게 누적하는 게 중요합니다. 하루에 몇만 원씩 벌어도요. 와이프 몰래 비상금도 만들 수 있고 가끔 친구들과 술 한잔 할 때 야, 내가 계산할게 라고 이렇게 자신 있게 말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뭐 맨날 와이프가 장난감 좀 그만 사오라고 하는데 저 이렇게 벌어서 아들내미가 사고 싶은 거, 예, 하고 싶은 거 다 해주고 있습니다. 몇만 원을 번다고 해도 이게 누적이 되면 낙수 효과가 어마어마하고요. 다들 아시겠지만 이 복리의 힘을 믿으셔야 됩니다. 어, 이 프로그램 같은 경우는 제 개인 서버에서 돌아가기 때문에 많은 사람이 이용할 수가 없습니다. 현재로서는 딱 천 개 정도의 프로그램만 돌아갈 수 있고요. 지금 팔백칠십 명 정도가 신청해 주셨고 이용하고 계시는데 몇 개 안 남았습니다. 빠르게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난 이것도 저것도 다 싫다, 뭐 그냥 신호만 받고 싶다 하시면 제가 문자 메시지로 제 프로그램에서 나온 신호 예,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문자 받으시고 매매하시면 되고요. 목표 수익률과 손절가도 나오니까 문자 받고 매수하신 다음에 예약 매도 걸어 놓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수익 나면은 이분처럼 그냥 감사하다 뭐 이 말 한마디면 전 충분합니다. 어, 이분도 보니까 제가 보내드린 문자 받으시고 매수를 하셨더라고요. 예, 구백팔십만 원 정도 진입하셨는데 매도 금액이 천백육십만 원 정도 되셨네요. 어, 대충 한 백팔십만 원 정도 가까이 수익을 하루 만에 얻으셨는데 예, 축하드리고요. 어, 자꾸 제가 문자로 이 신호 보내드리면은 자꾸 메시지로 선물 주겠다고 하시는데 예, 다시 말씀드리지만 저는 어차피 이걸로 돈 벌 생각이 없습니다. 저는 그냥 유튜브 채널 키워서 더 큰 그림을 보고 있기 때문에 예, 그런 거 안 보내주셔도 됩니다. 예, 그냥 구독만 눌러주시면 저는 충분하고요. 오늘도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예, 감사드립니다. 다들 예, 성공적인 투자 되시길 바라겠습니다.